중국의 진나라, 옛날에 진나라, 그 역사로 보면 우리나라보다 먼저 세워졌다고 하는 진나라가 있습니다. 거기에 시황제, 우리가 이제 진시황제 이렇게 부르는 시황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영원 불사를 위해서, 여러분 아시죠? 불로초 구해오라고. 그래서 아주 세상 이곳저곳 구석구석에 다 불로초 구해오라고 사신들을 엄청 많이 보냈대요. 우리나라에도 왔다가 간 거 아십니까? 우리나라에도 그 불로초 구하러 그 진나라 사신이 다녀갔대요. 이거 약간 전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져간 게 뭐냐? 동충하초, <laughs> 겨울동 벌레충, 겨울에는 벌레로 있다가 하초, 여름하 풀초. 그래서 여름에는 풀로 자라다가 겨울에는 벌레로 있는 이 신비한 약재를 가져갔다. 자, 여기까지. <laughs> 그렇게 불로 장생을 꿈꾸던 진시황제 몇 살에 죽었는지 아세요? 난 절대 죽지 않을 거야. 그리고 아주 바둥바둥 얼마나 노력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진시황제 50에 죽었대요. 50에. 50살에. 왜 죽었는지 아세요? 유럽에 가가지고 수은이 있잖아요. 수은은 금속인데 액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굴러다니잖아요. 근데 이게 하얗고 깨끗하잖아요. 그 당시에 유럽에서 그 수은을 가지고 금으로 만드는 연금술이 막 유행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수은이 몸에 들어가면 몸에 깨끗하게 굴러 들어가면서 더러운 게 다 이렇게 닦인다. 더러운 거가 다 이렇게 해결된다. 그래서 그 당시에 유럽에서 수은을 막 먹기도 하고 몸에 바르기도 하고 수은 중독에 걸린 거죠, 사람들이. 근데 진시황제도 그거를 어쩜 이런 게 있냐, 이걸 먹으면 이제 영원히 사냐. 그러합니다, 확실합니다. 그래가지고 꿀꺽 삼키는 바람에 수은 중독이 와가지고 벌벌벌벌벌 떨다가 고통스럽게 50살에 죽었어요. 사람은 영원히 사는 것을 꿈꿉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영원히 사는 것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죽지 않으려고 합니다. 죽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죽지 않기 위해서 뭐 하는 거예요? 그것만 먹으면 영원히 사는 영생을 꿈꾸는 것이죠. 우리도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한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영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멸망당하지 않고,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멸망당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것입니다. 그럼 이 약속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땅을 살 수 있을지 이 땅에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아주 잘 숙련된 교관처럼 무슨 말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어떤 행동을 하며 살아야 될지를 하나하나 다 알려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아, 예수님이 이렇게 하신 것처럼 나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 깜빡하고 있을 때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기억나게 해주셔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내가 용기가 없어서 아, 내가 용서한다라고, 내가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없을 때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내 안에 용기가 되셔서 담대함을 주시고 입을 열어서 그렇게 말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입으로는 깨달았어요. 그런데 삶으로 사는 일을 못했어요. 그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께 직접 들었던 부자 청년도 진리가 뭔지를 깨달았어요. 네가 가지고 있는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나를 쫓아라. 그때부터 뭐가 시작됐어요? 또 다른 근심이 시작된 거예요. 아, 내가 있는 거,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예배도 드렸고 봉사도 하고 직분도 감당했는데 내게 있는 걸 다 팔아서 예수님을 따르라니, 내가 한두 푼 있는 게 아닌데 아유 어떡하나. 알았는데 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알고 읽어서 알고 또 깨달은 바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 삶으로 그것을 다 순종하며 사느냐? 그렇지 못한 거예요. 이유는 뭐예요? 현실적인 여러 가지의 문제들이 복잡하다 보니까 아유, 그냥 요거는 주님 눈 감아주세요. 요거는 좀 복잡해가지고 이거 나중에 제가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여전히 내가 그것을 주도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나는 사용권을 가진 사람이요, 주님이 그 모든 것의 주인 되셨기 때문에 그 소유권이 주님께 있고 그 주도권도 주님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내가 주인 행세하려고 그것을 움켜잡고 있는 거예요.
자녀도, 건강도, 물질도, 내 인생과 인생의 계획들도 다 내가 붙잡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교회 안에 있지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지만 세상 사람들에게는 별반 다르지 않은, 너랑 나랑 다를 게 뭐 있냐, 내가 너보다 더 낫다, 너 지난번에 하는 거 보니까 내가 너보다 낫다, 이렇게 손가락질을 받는 것입니다. 주님이 온전히 우리를 다스리시면 누구보다 정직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온전히 다스리시면 누구보다 성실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온전히 다스리시면 누구보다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자꾸 뭐가 문제고 뭐가 잘못됐고 뭐가 틀렸고. 주님이 나를 온전히 다스리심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오늘 주님께서 영생에 대해서 우리에게 한 가지를 더 가르쳐 주십니다. 3절 말씀, 2절 3절 함께 선포할까요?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영생이 뭐라고요? 참 하나님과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는 것. 근데 성경이 말하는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것과 예수님을 체험하는 것, 경험하는 것이 다르죠. 근데 오늘 성경이 말하는 이 아는 것은 어떤 아는 것이냐면, 그래서 원문이 필요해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 나도 뭐 연예인 누구 알아. 뭐 이번에 나훈아 씨 뭐 아주 뭐 이렇게 설왕설래 하던데, 나도 나훈아 씨 알아. 여러분 여기 나훈아 씨 다 아시죠? 다 알아요. 여러분 나훈아 씨 고향 어딘지 아세요? 뭐 좋아하는지 아세요? 뭐 싫어하는지 아세요? 옛날에 뭐 어렸을 때 어떤 추억이 있는지 아세요? 중학교 때 뭐 무슨, 아무도 몰라요, 우리는. 그러니까 아는 거지만 아는 게 아니죠. 이게 우리가 아는 것의 대부분입니다. 하나님을 안다 할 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한 면만 알든지 아니면 우리가 경험한 것만 아는 거예요. 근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아는 것은 체험한다, 야다라고 하죠. 히브리어에서는 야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야다란 단어는 남자와 여자가, 신랑과 신부가 첫날 밤을 함께 했다라는 의미예요.
뭐예요? 그냥 서로 얼굴 알고 이름 아는 거 아니라 몸으로 체험적으로 경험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안다, 내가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라는 것은 그냥 아, 그분 알아, 나 들어봤어가 아니고요. 체험적으로 안다는 뜻이에요. 경험적으로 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적으로 아는 사람이 뭐라고요? 영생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체험적으로 느끼시기를 축복해요. 어떻게 느낄 수 있습니까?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감사의 고백으로 선언적으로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믿음을 가지고 입을 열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지켜주심, 하나님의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겠다라고 선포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그 기도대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안 하고 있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너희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냥 생명 얻었으니까 그냥 잘 이 세상에 버티고 있다가 죽음 다음에 믿음 잘 지켜서 천국에 와라? 이러고 떠나버리신 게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풍성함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 땅에서 누리게 되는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깨어진 하나님의 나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 풍성함인 거예요. 이 자연 만물이 우리가 사람이 살면 살수록 어떤 일이 벌어져요? 계속 망가지잖아요. 계속 훼손되잖아요. 주님이 원래 우리에게 주신 것은 온전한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원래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온전한 마음이었어요. 주님이 원래 우리에게 기대하고 주신 우리의 배필 부분은 온전한 관계였습니다. 근데 우리가 사탄이 우리의 마음의 주인인 줄 알고 자꾸 그 뜻을 따르다 보니까 그 관계가 어떻게 돼요? 깨지고 망가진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이 고치시면 고쳐집니다. 그것을 주신 분이 주인이시고 그 주신 분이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그 주신 분이 고쳐주시면 고쳐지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도 주님이 만지시면 고쳐지는 것입니다. 그 관계도 아무리 골이 깊고 아무리 오래된 갈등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고치시면 고쳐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하셔야 돼요. 내가 더 참아봐야지. 내가 더 이해하는 쪽으로 생각해봐야지. 안 돼요, 안 돼요. 결국은 그게 가중되어서 더 겹쳐가지고 완전 폭발해버린다니까요. 그런 일 한두 번 경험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보자 보자 했더니 내가 보자기로 보이나? <laughs> 이러면서 이제 싸움이 시작되잖아요. 주님이 하셔야 온전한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그 다음에 또 가르쳐 주세요. 참 성경은 친절해요. 내가 주님을 체험하는 것, 내가 주님을 경험적으로 아는 것이 우리가 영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이라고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깨닫게 되면 말씀을 읽을 때 이걸 적용하는 거예요. 아, 아는 것, 내가 주님을 알기 원합니다. 아, 이 얘기는 내가 주님을 경험적으로, 체험적으로 알게 되는 것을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목사가 하는 일은 뭐냐? 이 아는 것 중에 그렇지 않은 아는 것도 있어요. 그냥 이름 알고 얼굴 아는 거를 의미하는 단어도 있어요. 그럼 그게, 아, 이거는 체험적으로 아는 의미가 아니라 그냥 아는 겁니다. 이런 거 가르쳐주는 게 목사가 하는 일이고, 성도님들은 아, 아는 것은 체험적으로 경험적으로 주님을 만나는 겁니다. 이렇게 가르쳐드리면 이걸 적용해서 뭐 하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실 때 내가 주를 알기 원합니다. 내가 주를 알지 못하나이다. 아, 이게 지금 주님을 체험적으로 모른다는 뜻이구나. 머리로는 알고 이름은 알고 주님을 생각은 해봤지만 내가 저 경험적으로 주님을 만난 적은 없구나. 아, 그러면 내가 경험적으로 주님을 만나는 것을 해야 되겠다. 여러분, 이 은혜가 우리 안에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눈으로 읽으시고, 아니 전 맨날 말씀을 읽어도 잊어버려요. 이거 말고, 아, 이 말씀이 이런 의미였구나 하나 새기고, 그 다음에 말씀을 읽을 때 잊지 않도록 자꾸 뭐 하는 거예요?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이렇게 주님을 경험적으로 아는 것이 중요하구나. 아, 이게 경험적으로 아는 것은 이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이유가 되는구나. 아, 이렇게 주님을 경험적으로 알겠다라고 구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그러면 그 주님을 경험적으로 알 수 있느냐? 6절에 보니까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말씀을 지켜 사는 사람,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 그 뜻을 준행하여 쫓는 사람에게 주님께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귀로 듣고 그냥 흘리지 않고 그 말씀대로 하나라도 지켜 살겠다라고 뜻을 정하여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입을 열어 그 말씀을 주신 주님, 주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따르면, 선포하면, 입을 열어 인정하여 드리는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 영광을 나타내신다는 것입니다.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내 능력은 없는데 주님의 능력을 보게 되는 거죠. 나는 힘이 없는데 주님의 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8절에 보니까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냥 예수님은 그 말씀을 그들에게 흘려보냈다는 거예요. 입을 열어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우며, 아, 하나님과 예수님이 한 분이시구나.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체시구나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아, 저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것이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어 싸움나이다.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까지 믿었어요. 근데 우리에게 더 큰 비밀을 열어주셔서 뭘 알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된 것 아닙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예수님에 대하여 더 많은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분을 머리로 알고 그분에 대하여 알던 것을 경험적으로, 체험적으로 경험하게 알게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기대가 됩니까? 이게 내 힘으로 살지 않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 것이죠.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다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이제 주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빈다고요? 기도한다고요? 믿음이 있는 믿음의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누가요? 예수님. 얼마나 이게 감격스럽습니까? 예수님이 누구를 위해서 기도한다고요? 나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내 옹졸한 마음, 내 다친 마음, 내 굳어있는 마음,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셔서 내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내 마음을 깨뜨려 주시고 내 마음을 주님이 거하시기에 합당한 대로 내 마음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생명이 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활하셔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나타내시겠다는 것이죠. 그럼 내 마음은 내가 주인 아닙니다. 주님이 내 마음에 오셔서 주님이 전부가 되실 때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으로, 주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이 땅에 주님의 뜻을 이루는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동역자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나는 하찮지 않은 존재가 아니에요. 하찮은 존재가 아니에요. 주님이 나를 그렇게 사용하실 존재인 줄로 우리 옆에 있는 분들 보시면서 선포하겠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전혀 뭐 그런 목소리가 아니시네요. <laughs> 정말 대단하게 보여집니다. 주님이 나를 통하여 역사하시면 우리는 영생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는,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영생을 이루어 가시는 주인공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11절에 요한복음 말씀 정말 주옥과 같아요. 여러분, 왜 요한복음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왜 사복음서 중에 요한복음이 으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주님이 요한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더 많이 가르쳐 주신 게 아니에요. 요한이 주님을 대할 때 더 뭐예요? 친근하게 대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다 똑같은 제자들이었죠. 근데 요한은 예수님을 늘 가까이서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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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품에 어디 앉아도 예수님 옆에 앉고, 뭐 있으면 자꾸 예수님한테 슬금슬금슬금 다가가고, 자꾸 자꾸 예수님께 그 마음을 자꾸 두니까 예수님도 그 요한에게 더 많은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을 오늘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그냥 체면 차리고 그냥 약간의 예수님 이런 거였는데 요한은 워낙 기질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막 안기고 <laughs> 그냥 예수님한테 그냥 기대고 예수님, 늘 예수님 옆에서 가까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런 사람의 마음에 더 많이 보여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도 주님을 친밀하게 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도 주님을 가까이, 나 같은 사람이 뭐 내가 기도한다고 되나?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저 좀 연치불구하지만 그래도 주님 저를 좋게 여겨주시는 거 제가 믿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거울 보고 활짝 웃었습니다. 주여 이러고 기도할 수 있는 담대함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게 주신 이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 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근데 한 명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예요? 가룟 유다. <laughs> 내가 그 영혼을 지키려고 주님의 이름으로 살폈는데, 주님의 이름으로 돌봤는데 한 명은 멸망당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예수님도 설교했는데 안 돌아온 사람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 설교를 듣고도 안 돌아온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수님 설교를 듣고도 마음이 안 돌아온 사람, 안 돌이킨 사람 있다는 것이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우리가 입을 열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때 여러분 그 마음이 꿈쩍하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예수님 설교를 듣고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마음 꿈쩍하지 않고 멸망으로 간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지금 다 주님의 은혜로 그 이름으로 멸망당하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만 빼고. <laughs> 지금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오늘 위로해 주시는 줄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입을 열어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을 때 꿈쩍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반드시 주님께서는 주님의 열심으로, 주님의 때에 주님의 능력으로 열매 맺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믿는 거예요. 다른 걸 믿는 게 아니라 이 사실을 믿고 그 믿음의 자리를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13절 말씀 함께 선포할까요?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주님께서 그 기쁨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시려고 하는 그 뜻, 주님이 우리 안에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어둠의 권세가 다 떠나가고 기쁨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전부가 될 수 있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17절에 마지막으로 그렇게 확인해 주시는 거예요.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우리가 거룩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성결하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이 구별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뭐 하신다고요? 영광을 받아주시는 것이죠. 그 말씀이 진리, 그 말씀대로 하면 안 되는 것이 없다는 것을 나타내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 쓰임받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주님, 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은 이렇게 약할까요? 왜 우리는 믿음이 있노라 하였다가 또 자주 실족하여 넘어질까요? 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가 없을까요? 왜 우리가 선한 뜻과 의도를 가지고 끝까지 그 일들을 마무리할 수 없을까요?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전부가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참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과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생의 이유가 되십니다. 우리는 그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일뿐만 아니라 더 큰 일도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겠다, 나타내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게 하시고 모든 공동체가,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지체들이 회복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성결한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앞서 행하여 주십시오. 주님, 우리가 친밀함으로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실버처치 그 길을 주님이 열어주시고 그 길 가운데 주님의 그 크신 권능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주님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그 사랑을 풍성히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도 찾아가 주시고 그 마음을 친히 두드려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달라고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